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네, 최근에 우리 시장은요, 이 2차 전지 섹터에서 연말로 갈수록 이 돈의 흐름이 네옴시티 관련주들로 옮겨가고 있기 때문에 내년까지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이런 관련 대장주들 꼭 알고 가셔야겠죠. 네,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 연말부터 내년까지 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인 한미글로벌에 대한 정확한 투자 포인트와 이에 따른 가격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한미글로벌 오늘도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요, 바로 이 자금 이탈이 아직까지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 이 거래량은 못 속이기 때문에 항상 거래량 위주로 좀 보셔야 되는데요. 한미글로벌 과거에 10,000원이었던 종목이 48,000원대까지 단기간에 현재 4배 가까이 급등을 했던 종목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4배 가까이 올랐던 종목이 고점에서 고작 30%밖에 빠지지 않고 다시금 들어올리고 있다라는 거, 결국에 이렇게 들어올렸던 이 세력들의 큰 손들의 자금이 이탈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. 지금 장기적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거래량이 단기간에 거의 역대급으로 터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이때부터 세력들의 이제 매집 구간이 점차적으로 보였었죠. 시장에서 이때 소외된 듯 보였지만 이 기관과 외국인들은 점차적으로 계속해서 이 매수 물량을 늘려 나갔던 구간입니다. 그러고 나서 이 네옴시티 관련해서 이슈가 한번 빵 터지고 나서 계속해서 지금 우상향 추세를 그려오고 있는 상황이죠. 네, 이 얘기는 즉 이 네옴시티 관련주들 앞으로 2차 전지처럼 하나의 산업이 되면서 중장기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이 세력들도 기관들도 그렇고요. 바보가 아니고서는 이 일회성 이슈에 절대로 이렇게 돈을 집어넣지 않습니다. 기관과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 운용하는 자금이 개인들보다 이 덩어리 자체가 크기 때문에 이들 역시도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과 그리고 지속성, 이 테마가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고 매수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단기간에 급등을 했다라는 것은 이 외국인과 기관들도 절대 한두 번 상승으로 끝내지 않겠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특히 네옴시티에 들어가는 이 투자돈이 660조에서 700조라는 엄청난 거금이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1, 2년 만에 완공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리고 규모도 우리나라 서울에 한 40배 이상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못해도 최소 5년에서 10년 이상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되면 시장에서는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이슈화가 될 수밖에 없고요. 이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된다라는 것은 곧 수급이 계속해서 몰린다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 수급이 몰리면 이 주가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
네, 한미글로벌의 정확한 투자 포인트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되는데요. 이 네옴시티에 있어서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네, 최대 수혜주다라는 거예요. 지금 이 네옴시티 관련주들 중에 소형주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지만 결국에 단기적으로 이렇게까지 급등을 했던 종목은 한미글로벌밖에 없다라는 거고, 애초에 이 네옴시티 이슈가 나왔을 때 가장 먼저 치고 올라간 것도 이 한미글로벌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네옴시티 관련해서 계속해서 대장주로서 군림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역대급 실적 현재 기대가 되고 있고요. 그리고 네옴시티에 대한 이슈가 내년까지 지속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네, 최근에 저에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이 한미글로벌에 대한 정확한 매수가와 네, 목표가까지 받아가셨을 겁니다. 네, 매수가 35,850원에서 36,000원 사이로 어제 이제 제시를 드렸습니다. 그리고 목표가 오늘 달성을 했고요. 39,500원, 무려 10%라는 두 자릿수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. 그렇다면 여기서 끝이냐? 절대 아니다라는 겁니다. 제가 이번에는 이 한미글로벌 조금 단기 관점에서 드렸지만 아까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. 연말 그리고 내년까지 전고점 돌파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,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이 가격 전략은 무조건 전고점 이상입니다. 네, 목표가 48,900원 이상이기 때문에 지금 아직 이 한미글로벌 탑승 못하신 분들 정말 마지막 기회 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못하신 분들은 이 2차 가격 전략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나는 앞으로 이 한미글로벌로 올해 연말 그리고 내년까지 이 수익 엄청나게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. 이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. 7205-2725번으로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이제부터는 단기가 아닌 중장기적 관점으로 네, 최소 수배에서 수십 배를 노려볼 만한 자리다라는 겁니다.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올라가 버리면 정말로 이 기회조차 안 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 주식은 타이밍이죠. 항상 다 올라가고 나면 아, 이때 살 걸이라는 굉장히 좀 후회를 많이 하시는데 그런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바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. 오늘 조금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조정 크게 줄 때 우리는 네, 이런 기회를 좀 노려야겠죠. 네, 여러분들 이 주식은 무조건 저점에서 사서 이 고점에서 파는 사람들만이 수익을 꾸준히 낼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이 타점 자체가 잘못돼 버리면 절대로 수익을 볼 수가 없다라는 건데요. 어디서 파는지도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. 거의 이게 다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될 정도로 제일 어려운 거지만 이것만, 이 가격 전략만 명확히 하고 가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수익 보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이 가격 전략 받아가시라는 거고요. 네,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신규 구독자님들도 마찬가지고 기존 분들도 마찬가지시고 꼭 이번 연말부터 내년까지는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제가 그런데 이 영상에서 가격을 전부 다 오픈해드릴 수 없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최근에 이 정보만 빼가시고 뭐 구독, 좋아요도 안 눌러주시고 그냥 나몰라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우선순위일 수밖에 없겠죠. 네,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자 되시는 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니시잖아요. 네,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네, 앞으로 이렇게 중장기적 모멘텀이 될 만한 헤드라인 이슈입니다. 바로 이제 최대 실적이다라는 건데요. 네, 여러분들 이 최대 실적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. 왜냐하면 어떠한 기업이 되었던 간에 어떤 사업을 영위하던 간에 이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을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은 평년도 대비 계속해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성장하는 게 아니라면 자주 일어나는 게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. 네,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내년까지 이 모멘텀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절대로 일회성 이슈가 아니다라는 겁니다. 자, 이런 역대 최대 실적을 앞으로 기록할 수밖에 없는 배경, 바로 이 네옴시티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겠죠. 아무래도 중동 쪽에 해외 수주가 확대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2023, 4, 5년까지 계속해서 반영이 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. 한미글로벌 이런 점에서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PM 건설 사업을 이제 관리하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보통 이제 수수료를 매번 이제 건바이 건으로 다르긴 하지만은 2%에서 4% 정도 이제 수수료를 좀 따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런데 최근에 수주받은 이 더라인 도시의 사업비 규모만 현재 한 1,300조 정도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 아까 한미글로벌은 수익성이 사업비가 2%에서 4% 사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여러분들 이 1,300조에 1%만 돼도 13조입니다. 근데 최소 2% 바로 26조 원 4%까지 받게 되면은 여기서 곱하기 2를 하면 되겠죠. 무려 52조라는 어마어마한 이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이런 부분들 한미글로벌의 매출액으로 잡히게 될 것이고요. 그에 따라서 기업 가치는 엄청나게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 주가 역시도 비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네, 한미글로벌 현재 1년 매출액 5천억도 사실 안 되는 기업이긴 합니다. 근데 이런 부분들 앞으로 몇 조의 단위가 매출로 잡히게 되면 지금 주가는 사실 오른 것도 아니다라는 거죠. 그리고 내년까지 4천억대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. 24년도에는 아마 또 한 번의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을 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진 종목이 현재 주식시장에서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네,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수십 배, 수배 정도의 이 급등을 노리시려면 결국에 이 정보들을 미리 알고 가셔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세력들, 기관과 외인들도 마찬가지고 예, 주식시장에서 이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은 결국에 이 정보를 뜨기 전에 남들이 소외되어 있을 때 미리미리 알고 접근을 한다라는 겁니다. 네, 여러분들 한미글로벌 지금 거래량 보시면요. 네, 과거 대비 현재 관심도가 굉장히 좀 많이 죽어있는 시점이죠. 이럴 때 여러분들 정확한 투자 포인트 그리고 정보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고요. 미리미리 준비하고 네, 선점을 해야지만 앞으로 최고가 넘어서까지 수익 극대화할 수 있다. 네, 다시 한번 이렇게 좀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. 앞으로 현재 이 자리에서 어떤 정보와 어떠한 모멘텀을 가지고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자세한 기업 리포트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. 네, 최근에 이 부분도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저한테 위에 번호로 이제 문의를 좀 많이 주시는데 요청 사항 중에 하나가 이 개별 종목에 대한 자세한 글로 되어 있는 뭔가 리포트라든지 분석 자료도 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이 굉장히 많이 요청을 해주시는데 제가 이런 분들을 한 분 한 분 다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차라리 공용으로 드릴 수 있게끔 이렇게 파일로 제작을 하고 있으니까요. 네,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참여 방법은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위에 번호로 한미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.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네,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 네, 세력과 기관들은 또 여기서부터 수많은 정보와 분석을 하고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모르는 또 한 가지의 정보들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네, 여러분들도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쫓아가야겠죠.
네, 자세한 기업 리포트 그리고 분석 자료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가격 전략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네, 대부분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주식시장에서 수익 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꾸준하게 돈을 버는 이 개인 투자자는 비율이 2%도 안 된다라고 해요. 네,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 수익 보기 굉장히 어려우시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저희 구독자님들만큼은 네, 꼭 이 2% 안에 드시길 바라면서 앞으로 제 영상을 통해서 많은 정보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